잠언 이 장. 지혜가 너를 지켜준다. 내 아들아, 내 말을 마음에 담아라. 내 가르침을 소중히 간직하여라. 귀를 기울여 지혜를 듣고 마음을 열어 깨달음을 받아들여라. 지혜를 얻기 위해 부르고 분별을 구하며 찾아라. 은을 찾듯 간절히 찾고 숨겨진 보물을 찾듯 천천히 구하여라. 그러면 너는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너 안에 머물게 될 것이다. 지혜는 주님에게서 오고 지식과 분별도 그분에게서 나온다. 그분은 정직한 사람을 위해 지혜를 쌓아두시고 올바른 길을 걷는 이들의 방패가 되어주신다. 정의의 길을 지켜주시고 신실한 사람의 발걸음을 보호하신다. 그때 너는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선한지, 어떤 길이 바른 길인지 알게 될 것이다. 지혜가 네 마음에서 들어오고 지식이 네 영혼을 편안하게 할 때 분별은 너를 지켜주고 깨달음은 너를 보호할 것이다. 지혜는 너를 악한 길에서 멀어지게 하고 거짓된 말에서 떼어놓는다. 어둠 속을 걷는 길에서 너를 이끌어 나오고 마음을 흐리게 하는 관계에서 조용히 지켜준다. 그 길은 굽어있고 마침내 사람을 지치게 하지만 지혜는 너를 생명의 길로 돌아오게 한다. 그러므로 선한 사람의 길을 따르고 의로운 이들의 발자취를 따라가거라. 정직한 사람은 평안히 거하고 신실한 사람은 그 자리에 머문다. 그러나 악한 길은 사라지고 뒤틀린 길은 흔적 없이 지나간다. 지혜의 길에는 평안이 있고 쉼이 있으며 두려움이 없다. 오늘 밤 이 말씀이 너를 감싸고 너의 마음을 조용히 지켜주기를.